자, 파이팅 갑시다. 오늘은 이번에는 한번 캐틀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진짜 진정한 정의 케이틀린 간다. <laughs> 오늘은 떠라 진짜. 어, 구인수 전정한 정의 캐틀 각.
어림없는 소리.
제발 떠봐. 언제 뜨는 거야. 저고성 보드밖에 없네요. 점수 올릴, 오늘은 점수를 올릴 계획이기 때문에 빡겜 갑니다. 이번 판에는 초고속 모드니까 십 골드를 안 가져야 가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초반에 좀 극단적인 템포 올리는 식으로 아마 게임을 할 것 같아요. 이번 판 최대한 레벨업이랑 템포 다 땡기고 가죠. 아쉽네. 초고속 모드 연패 오히려 좋아. 아, 근데 룰루는 세나 쓰고 있어가지고 사는 게 나은데. 하고 가자.
보라색 맞았어.
이러면 근데 레벨업이 안 되긴 하는데. 아, 이거 거학 구인수 빌드업을 하긴 할 건데 음, 최종으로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네요.
난 할 수 있어요.
자, 자. 아, 이 퍼센트가 모자라단 말이지. 이거는 좀 운이 좋았다. 충분히 질만 했는데. 어, 나이스. 확실한 거는 쌍발총은 안 간다는 거. <laughs> 음. 다음 턴에 레벨업 돈이 안 되겠죠? <laughs> 십보다 적다면은 이 골드를 획득하니까 일부러 챔피언을 사가지고 십 골드 아래로 만들어주고요. 일단은 구인수 거학이 들어가는 조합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아, 아이템 빨로 이겨주고요.
클립은 똑바로.
그냥 무조건 레벨업 템포로. 일단 제일 빨라요. 영 골드 칠 렙이거든요. 초고속 모드 뜨면은 이렇게 플레이가 가능하긴 하거든. 웬만해서는 순방을 하죠. 왜냐면은 템포도 제일 끌어올렸고 피관리가 초반에 잘 될 수밖에 없고 하다 보니까 순방은 거의 무조건 하고, 이제 뜨는 아이템과 챔피언에 따라 우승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갈리는데, 증강체랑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점수를 올린다고 치면은 나쁘진 않지. 음흠, 좋고요. 어느새 오 연승. 여기서 먹어야 될 거는 꼬마거인 연승할 때 개쓸모없고요. 경량급 일, 이 코 안하죠. 레벨업 덱이죠. 대장간 먹어서 방템 아니면 공템.
마나자네로 가가지고 빅토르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무한한 삼위일체가 무난하긴 해요. 조냐의 역설은 솔직히 내가 잘 좋은지를 모르겠어. 이거 딜템 먹고 이것들로 방템 처리하면 되긴 해. 어차피 초밥 픽순이 높아서 공템을 먹을 가능성이 없거든요. 그럼 삼위일체 먹는 거 나쁘지 않죠? 이렇게 가져가고. 아!
마음은 차분하게, 동작은 신속.
이것! 아, 아닌가? 근데 이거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템이 브리아, 템이 드레이븐한테 들어가 있어, 아니 템이 세나한테 들어가 있어가지고 세나의 템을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 덕분에 칠 레벨 빨리 간 덕분에 이렐리아를 벌써 뽑았죠? 그게 좀 메리트가 커요. 어쨌든 구인수가 이렐리아 안 넣는다고 쳐도 사고물상으로 가가지고 징크스로 처리하고 이렐리아 갈 수도 있다 보니까 가져가는 거 일단 괜찮다. 나이스. 구원 하나 만드는 거 지금 괜찮을 듯? 덤블조끼가 너프되고 나서 약간 조금 선호도가 준 것 같아.
난 할 수 있어요.
노드를 지금 타이밍에 버려야 돼. 지금 무조건 연승 달려야 돼. 이게 최선일까요? 덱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최선일까요? 돈 여기다 넣긴 할 건데, 어, 좀 센데? 아, 근데 블리츠 쓴 게 너무 좋았다. 이러면은 말자만 빨리 잡으면은 뭐가 없고, 제가 부족한 게 약간 유지력이 방템 쪽이 무조, 부족했는데 그거를 사경호대랑 구원으로 떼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에 엄청 세죠? 근데 불편한 건 이렐리아 자꾸 static 가져오네. <laughs> 아, 뭐지? 여기는 이제 이성 좀 나르를 이용해서 야무지게 빌드업하고 있거든? 근데 또 지금 당장에 사경호대 넣은 게 좋았죠? 어쨌든 라위를 받더라도 방어력 감소가 엄청 달달하거든요? 와, 근데 나르 돌덩이가 변수네 이게. 십 연승 했, 아니 팔 연승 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까비.
튤립은 똑바로 안 돼.
일단 지금부터는 돈 모으는 단계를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자르반이나 렉사이나 세라핀이나 다 모으면서 가가지고 어떤 덱으로든 전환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할 거고, 라위랑 장갑 넣을게요. 태블망은 좀 티어가 거시기하긴 해, 모렐로에 비해서. 아, 이게 단점이 저 사교계가 그 블리츠를 이쪽에 배치하면 끌리거든요. 아, 근데 이거 사교계 버릴 걸 그랬나? 연승 충분히 했으니까 지금부터 살짝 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뜨는 템 다 하면 되겠는데? 뭐 해도 상관없긴 해 솔직히. 지금 뜨는 아무거나 해도 돼. 뜨는 거 십일을 해도 되고요. 제이스 뜨면 제이스 해도 되고요. 정령의 형상 근데 좀 잡기 좀 빡세네. 이게 선딜 후딜이 좀 길어가지고 세나가 차라리 궁 안 쓰는 게 <laughs> 디피에스가 더 높을 것 같아. 치감 없어도 돼. 딜찍도 간다.
여기서는 그냥 가장 또 좋은 방법 중에 하나 뭐냐면은 그냥 이거 보고 결정하면 돼. 증강체 보고 어떤 데 갈지 결정하면 돼요. 증강체 뜨는 거에 따라 어떤 데 갈지 생각을 하죠. 배치가 이거 따로따로라서 자이라 상대로 나쁘지 않거든? 이거 좀 이렐리아가 일 잘해야 됨. 근데 이렐리아 바로 녹을 것 같은데? 아, 참고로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세나 궁극기는 그냥 궁극기 그 자리가 아니라 그냥 궁 쏘면은 피 가장 낮은 애한테 알아서 힐이 가. 그래갖고 개꿀이죠. 야, 근데 이건 좀 잡기 빡세다. <laughs> 아, 많이 빡세네. 경호대 나쁘지 않은데? 인변방 갈 바에는 경호대 갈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안정적인 선택지는 팔 렙 reroll을 쳐가지고 사코이성이나 오코를 찾아가지고 덱전환을 하는 건데, 좀 제가 하는 극단적인 플레이 중에 그냥 구렙 땡으로 땡기는 거 있거든요. 구렙 초고속 모드 믿고 쭉 땡긴 다음에 계속 거기서 reroll 쳐가지고 오코 하나씩 모아가지고 사코 모아가지고 변환을 할 수 있는 게 있거든. 그게 일단 가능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에이치피랑 육경호대가 완성돼가지고 덱이 어느 정도 기반이 있거든? 이 다음 턴에 레벨업이 가능하거든? 이 다음 턴에 레벨업 가자. 자, 세나 나가. 십일호로 쓸게요. 경호대 이렐리아를 하고 하면은 괜찮을까? 일단 경호대도 육경호대는 내려야 돼요, 한번. 이렇게 간 이유가 일단은 성배가 좀 쓸모가 없을 것 같았어, 이 덱, 이 덱에. 그래가지고 서풍이 무난하고 얼심도 무난해가지고 이렇게 갔어요. 근데 트포 이렐이 조금 더 좋았으려나? 아, 근데 이게 주문량 늘어나면 십일의 공속 증가치도 좀 괜찮아가지고 나쁘지 않았을 것 같거든? 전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근데 이렇게 하면 플레이하면 장점이 후반에만 빡 집중 한번 하면 돼. 이렐 그냥 장갑만 놓고 쓸 거고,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날 죽이고 싶어?
여기서 이제 계속 한무리를 칠 거거든?
그럼 줄 서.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서풍 블리츠 활용하는 게 가장 낫겠다. 아! 경호대 이렐한테 넣었어야 되는데. 아니야? 이렐리아 딜템 하나 더 넣어. 그냥 사경호대 믿고. 일단 대충 사타격대 사경호대로 전환을 했고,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reroll 쳐서 이성작을 할게요.
이게 시비르가 더 빨리 녹여야 되는데 문제는 시비르가 일성이란 건데, 그래서 시비르가 버프가 됐거든요. 지금 삼, 사교계가 크게 의미는 없어. 왜냐면 시비르가 피읍이 필요한 상태가 아니라서 오히려 이런 게 낫긴 한데, 문제는 특급 브이아이피라 좀 빡세네. 다른 게 빡센 게 아니라. 근데 이거는 시비르 이성 찍고 하면은 충분히 할만할 것 같죠? Not bad. 이거 딜 추가하자.
제게 모이세요.
방끝을 여기 줘야 돼가지고 경호대 일단 여기 주고요. 자르반, 나르, 갈리오. 사타격은 가야 딜 안돼. 너무 시비르 딜템이 좋아가지고 사타격 때 약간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삼사교계가 오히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시비르가 피가 달아지는 게 없어요. 삼사교계가 피흡이 중요한 건데 피흡이 달아질 그게 없으면은 삼사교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거든. 조합은 상대방들 보고 바꿉시다.
자, 한 건은 완. 나한테 맡겨.
서풍이나 보죠. 이거는 앞배치 이게 맞네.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지금 배치상에 이게 맞거든요. 상대방이 수온이 갖고 있어가지고 서풍 그게 필요가 없어. 시비르가 그래도 캐리할 듯? 인피라위더라도 사경호대 가면은 뚫리는 속도가 많이 느리긴 해요. 이게 내가 먼저 녹여. 이렐리아가 하나하나씩 녹이는 것보다 시비르 튕기는 부메랑이 먼저 녹여. 이런 식으로 이기면 되고, 여기는 세라핀은 유지하고 세나를 팔까? 세나가 의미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때 세라핀이 value가 더 높아. 힐이. 갈리오 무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쓰자. 이러면은 딜러가 삼 캐리긴 해. 갈리오랑 이렐이랑 시비르랑 삼 캐리 체제거든. 아, 이거 배치 왼쪽으로 몰았으면은 시비르만 선타겟팅 안 당했으면 이겼는데. 아, 배치 집중 좀 해, 뭉충아. 배치했으면 이겼잖아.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허허. 여기서 뭐 바꿀 수 없냐? 이거 하나 빠진다고 해서 넣을 수 있는 게 없는데. 이렇게 가. 아, 얼심은 갈리오 줄걸. 아, 이거 하나씩 뭔가 아쉽네. 뭔가 이 나사가 하나씩 빠진 듯한 플레이 나쁘지 않아. 오히려 좋아. 원래 나사는 하나씩 빼고 게임하는 게 국룰이긴 하거든. 나사 빠진 힘으로 이겼다. <laughs> 이거 브라움 살짝 왼쪽으로 가는 게 더 좋긴 해.
갱플을 이렐리아가 선타겟팅해서 잡으면 되거든. 오케이, 씨씨로 잡았고. 수은 없는 갱플은 밥이다. <laughs> 앰비션님 생각나네, 밥이라고 하니까. 쇼진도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내가 이거 앞라인 약해가지고 문제네 약간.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드레이븐 삼성 안 본다고 치면 견제하고, 서풍을 어떻게 할까를. 안 옮기네요. 이러면 서풍 개꿀. 오리아나도 먼저 자르는 거 진짜 커요. 오리아나 씨씨가 좀 큰데 시비를 상대로 먼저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죠. 이러면 여기 보낼 것 같은데? 거학이라서 쉽게 잡을 수 있거든? 아까비 한 번 남네. 아, 상대방 배치했네. 까비. 이거 알리스타 앞에 갈려두는 게 가장 좋았는데 좀 아쉽다. 웬만하면은 충분히 이길만 하거든요? 오케이, 실코 때문에 다 터진다. <laughs> 아, 마지막 말자가 하나 남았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진수성찬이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서풍이랑 조합이랑 완벽한 것 같은데? 아, 십일을 오케이. 오히려 그냥 실코 궁 받고 죽여버려. 아이, 그 실코 나쁘지 않죠? 아, 근데 일단 서풍은 까비. 상대방 서풍 거는 거는 막을 수가 없긴 해. 이긴 거 같은데? 쉽다! 오케이. 어, 근데 삼성 렉사이 겁나 잘 버티네. 아, 뭐 쉽죠? 나는 또 한 발자국 진화한다. 오야스. 떼봉.